서원아, 뒤로 가는 거 해봐. 서원아, 후진.
이렇게 가는 거야.
밟아봐. 그거 아니고 그 빨간 거 다시 누르고 이게 후진이지 그게.
이거.
그거 그냥 놔두고 밟아봐 이제 발로.
밟아봐.
그게 가면 그렇게 하면 뒤로 가지.
이거
그 노란색은 뭐야? 그 서원아, 라니 색깔 그거 뭐야? 눌러볼래?
응.
라니 색깔.
뭐?
라니 색깔. 그건 가니 색깔이고. 그치, 그 라니 색깔 눌러봐. 응? 무슨 소리 났어? 아, 전원을 껐잖아. 다시 해봐. 라니 색깔 눌러봐. 출발. 꽝! 이제 뒤로 후진. 뒤에 버튼 눌러야지, 서연이. 그 간이 색깔 눌러야지, 간이 색깔.
이거?
그건 끈 거지.